아, 쟤 안 죽냐? 미쳤냐 너? 야, 돌았냐? 아, 듣기 싫어 진짜. 아, 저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저거? 아, 듣기 싫어. 정말 듣기 싫은 목소리야. 아으 아으. 참 우리나라 한글은 참 대단해. 어? 의성어 의태어 뭐 다, 응? 다 할 수 있어. 아으. 정확히 표현하자 그러면은 더 정확히도 쓸 수 있겠지만. 아, 길치 넘어요. 어어. 아, 나 진짜 정신없게 나오네. 엄마, 빠빵. 어, 뭐야, 왜 안 터졌어? 제기랄. 어어, 망했다. 제기랄. 아까 터뜨렸어야 되는데, 제기랄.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왜 안 맞냐? 미친. 이게 팩이다, 이 새끼야. 위험하다 싶으면 무조건 하단 무기. 됐냐? 됐니? 다 됐나? 은근히 정확도가 좀 딸리네. 정확도가 좀 딸리는 것 듯. 난 정확히 맞췄는데 안 맞아. 아, 근데 탄창, 응? 괜찮네. 아, 드디어 노래 끝났다. 아, 듣기 싫은 노래. 게임하고 무슨.
Well, was it worth a look?
Yeah, Tucker had a nice pile of salvage.
Good.
왜?
I'm headed to the aft section now to check out that shuttle.
제발 똥덩어리가 아니어야 할 텐데.
Hopefully it's not a piece of shit.
똥덩어리면 아니. 또로링. 어디가? 후미 정거장으로 가야 되나? 전방? 후미? 후미로 가야겠지? 전방에서 왔지 않나? 이었다음에.
원래 늘 게임은 안 간 데부터야. 물론 갔던 데도 다시 가야 할 일이 있겠지만. 또 튼튼하게 잘 만드네. 튼튼하게 잘 만들었네. 좋아. Made in Korea구만. Made in Korea. Made in Korea. 좋구나. 신토불이 만만세다.
Engineering and repair.
지원을 추측. 아, 이거 아직 안 했구나. 근데 어차피 지금 여기 지금 타이밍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군. 좋았어. 가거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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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잉. 회전막대, 어? 아, 회전막대 만들어 놓을 걸 그랬. 아니야. 자원이 없잖아. 자원이 없잖아. 아, 그리고 회전막대 그거 썼으면은 다시 빼와야지. 자원 아까운 줄 모르네, 얘가. 썼으면은 다시 빼오든가 해야지. 안녕. 얘 다리만 살짝 잘라놔야지. 아이고, 아이, 뭐하냐, 뭐하냐. 난 뭐하냐. 야, 야, 야. 컨트롤 미스, 컨트롤 미스. 아, 컨트롤 적용 안 되는구만. 이걸 썼어야 되는데. 얘들이랑 일단은 데이트를 하고. 참, 이거 안 되냐, 왜? 스테이스가 없어요. 그렇구나. 근데 싸울 필요가 없었어. 이걸로 들어가는 건데 왜 이걸 안 들어갔을까? 내가? 이거 들어가는 거였는데? 난 쟤네랑 왜 놀라 그랬지? 이해가 안 가네? 그래. 그래.
I found the crozier, and it's, well, it's a piece of shit. No way I can pressurize the cabin.
You'll have to remote pilot it back to the repair bay on your own, though.
Uh-oh, shit.
Yeah, right. Let me look around. If I can build a remote relay, I can plant it on the hull.
아, 엘리베이터 올 때까지 시간이 걸려요? 그렇구나. 88. 원격 신호기를 만들어라. 싫어, 이 새끼야. 맨날 나한테만 만들으라고 그러고. 니네가 좀 뭘 좀 해봐, 이 새끼들. 니네 귀찮?
게임이 참 재밌자고 하는 건데 참 귀찮을 때도 있어요, 그죠? 너 죽은 놈이야, 아니야? 솔직히 말해봐. 죽은 놈이구나? 어머? 깜짝 놀래라, 이씨. 어딘데? 나 여기 있어요 하고 말해봐. 저쪽, 이쪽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아, 진짜 듣기 싫네, 진짜. 아니, 무섭다. 아유. 무섭다기보다 소리가 너무, 너무 듣기 싫어. 뭐, 뒤를 잘 봐요, 뭐 이런 소리 안 해도 되잖아. 말이니 많아. 이쪽 어디에 소리 나는데, 지금? 위인가 보다. 어. 오케이. 그러니까요. 헤드? 뭐하냐, 너! 오케이. 여기에서 좀 이런 식으로 버티면은 결국 애들 다 죽을 거 아니야? 뭐야, 너 죽어서도 소리 지르냐? 치, 못 살겠다. 나 헤드폰이라, 헤드셋 끼고 있어갖고 니네 위치 대충 안다, 소리로잉? 뭐야? 부품? 오케이. 미친 거 같은데? 잠깐만. 올라가는 길이잖아, 여기 결국에. 삥삥, 어머? 계속 삥삥 돌고 있는 듯. 빵이요. 어? 미안하다. 어, 뭐야. 야, 너. 에이. 뻥, 뻥. Good shit. 길이, 잠깐만. 응? 여기에서? 아, 스테이. 잠깐만, 보자. 뭐 돌렸잖아. 뒤에 소리 나는데. 위인가? 여기 올라나?
얘 계속 나와요? 귀찮 놈. 귀찮네. 불빛 같은 게 보이네. 아니, 뭐야. 아, 이거다. 술 만땅 취한 취객 아저씨. 아니, 취객 아저씨도 저러나? 웬만한 정신줄 안 놓고서야. 뭐야. 아, 너 안 죽었어? 밟았잖아, 내가! 아싸, 이 새끼야. 아싸, 독한 새끼. 이 새끼야, 독한 새끼야. 왜 안 죽어? 그 정도로 때렸으면은, 아, 이 새끼야. 알아들어야지. 그렇지. 귀찮은 새끼. Good job. 가자. 고싱, 고싱. 고해, 빨리. 알았으니까 알았어. 뭐해. 아니, 가운데로 일단 뭔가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운데로? 아, 이거. 삽입하기. 아, 삽입 안 돼, 아직? 왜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탄창은 좀 여유가 있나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를, 아, 이거, 아, 세 개, 아, 세 개를 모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게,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이 정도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예, 어쩐지. 나 또, 내가 무슨 중대한 아이템을 얻었나 했는데, 퀘스트 아이템이었구만. 예라이 똥이다. 하나. 하나 더. 하나만 더 구하면 돼. 하나가 어디 있을까? 오자, 리아이. 하나를 구하러 여기로 내려가면 되겠구만. 여기 있구만.
2. 그래. 잘했어. 오케이, 끝! 끝났네. 뭐야? 하나 더 아니, 내가 발견한 게 그게 아니었어? 나 뭐 한 거야, 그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냐? 조립하라고? 싫어. 내려갔다가. 내려가서. 아, 잠깐만. 아, 텅스텐도 모아야 되는데. 텅스텐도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텅스텐. 아, 텅스텐이란다. 손잡이, 손잡이. 텅스텐이 아니고 손잡이. 오, 깐줄하네. 까리하게, 까리하게, 어우, 씨. 까리하게 간다잉. Good job. 제작. 간단하게 해결했구만. Stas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서 회전막대. 에헤이, 못 만드네. 못 만드네, 그래요. 못 만드네. 갈기엔 좀 애매한데. 아, 저 손잡이, 아, 손잡이, 아, 씨. 갈아야 되나? 어떡하지? 템놈 사이즈. 대박. 아, 근데 안 되잖아. 텅스텐 12개로 어떻게 야. 12개로, 아, 이거 봐. 하나만 갈까? 공속. 탄약. 재장전. 공속의 탄약, 탄약. 아하, 하나를 갈지, 그럼. 갈아, 갈아. 재장전, 잠깐만, 재장전 공속? 피해량. 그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전막대 이걸 만들고 싶었어. 상단은 탄약 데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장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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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장전. 좋았어, 가자. 꼬식예? 이게 뭔데? 이거 타고 갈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
Hey, that worked! I can see the shuttle readout. Okay, hang on. I'm going to try and start her up.
No good. It's out of fuel.
오케이, 오케이.
Oh, wait, there should be a refueling station on the upper floor.
텅스텐 회로 박는 거
Here, I'm sending you the coordinates.
Okay. I'll head up and refuel the shuttle.
예.
We can try restarting it after that.
텅스텐 자체가 없어갖고 그지라서 제가 좀 그지랍니다. 저는 그지랍니다. 열렸네. 뭐지? 여기 소리 나는데 이쪽인데 지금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우쭈쭈 이 새끼들이. 오케이. 갑자기 렉 걸리는 건 먹고. 아, 깨졌다. 이쁘장하게 잘 다뤄줘야 돼. 저렇게 삐지면 저런다니까. 아, 자꾸 허리. 자꾸 허리 맞추네. 아, 미친 거가. 미친 거가. 자꾸 허리를 맞춰서 잘라 먹으면은 어쩌자는 거? 그만 잘라 먹어야지. 야, 내가 발로 밟았는데 어떻게 살아나나? 나 발로 밟았는데? 뭐죠? 내 발이 그렇게 우스워 보여? 쿠마야 어서와라. 어머? 뭐야? 여기 아니요? 어디요? 거기요? 알았어요. 이거 올라가? 약간 뒤태가 후레쉬맨 느낌 난다. 왠지 후레쉬맨. 후레쉬맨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많이 아시겠지만 스필반이라고 하면 모르시지. 사실 스필반을 닮았어. 스필반 재밌게 봤지. 저번에도 얘기했죠. 가동! 뭐야 이게? 맛있는 거야? 깐지? 왠지 깐지는 안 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분사구를 장착시켜라.
강화회로 좋구요. 그렇지. 뭐? 수동 연결이 필요합니다. 개쩔어. 이게 힘이, 이게 되나, 이게? 어? 금류까지 기다려라. 애들 미친놈처럼 오겠다 이거지. 여기에서 지킬까? 여기에서 대기해야겠다. 이게 편할 것 같아. 아, 왜 간간히 이거 lag 걸린다? 이런 고전 게임이 왜 자꾸 lag이 걸리니? 간간히 게이지 lag. 다양한 게임을 하시는 듯. 제가 겁나 다양한 게임을 하죠.